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증시 코스닥은 좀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은, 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를 크게 보여주고 있는 하락 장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환율이 좀 올라가고 있으면서 증시가 또 상승 힘이 좀 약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힘든 시기라 하더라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워렌 버핏이 이야기했던 말처럼 항상 증시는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는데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이러한 매매 전략만 가져간다면 요즘 같은 장세가 오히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수익을 늘려가는 시기라는 점을 몸소 보여드리고 있고 영상에서도 알려드리고 있죠. 자, 7만 명과 함께하는 제 개인 채널 차트 마법사 주식 영웅 채널에서 이전에 제가 2023년도 제일 먼저 이 종목으로 주목해봐라, 미친 상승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군 CES 2023, 그 중에서도 여기서 말씀드렸던 마인즈랩, 솔트룩스, 오픈베이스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고 또 게다가 셀바스 AI까지 큰 상승으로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제가 수익이 나는 종목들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올해에도 엄청난 상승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도 좋은 종목, 좋은 분석 가져오기 위해서 많은 노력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죠? 오늘 2일날에 로보로보가 14% 상승했는데 이 종목 오늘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엔원 에너지도 10% 이상 또 오늘 상승 나왔죠. 제주은행은 어제도 상승이 나왔고 이때도 계속 지켜보라고 말씀드렸던 거. 자, 이렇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여러분들 주식 말 그대로 잭팟 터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겁니다. 최근 증시가 하락을 하면서 상승했다가 내려오는 이런 윗꼬리가 달린 종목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증시 변동성이 강한 장세 속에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힘들어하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셨다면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좀 가져가셨을 수 있었을 테지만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발만 동동거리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그냥 지켜만 보고 영상만 올려드린 간접적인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매매 방법을 교정할 수 있도록 제가 잡아드리겠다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한 급등이 곧바로 나올 20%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또 이러한 종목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 이러한 종목을 찾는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단 한 종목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수익이 났고 16일 지난주 금요일이죠. 지난주 금요일도 수익이 났고 13일, 12일, 11일, 10일, 9일, 6일, 5일, 4일, 3일, 2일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올해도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고 작년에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빠짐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죠. 네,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종목가, 매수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또 이렇게 알려드린 종목들이 어떻게 됐다? 큰 상승이 나오면서 다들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는 급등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셀바스 AI 종목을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상한가가 갈랑말랑 갈랑말랑 하고 있는데, 자, 오늘 상한가가 갈 수 있다 보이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간이 좀 인위적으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고, 그래서 상한가에 도달한다고 해도 이 정도의 호가 물량이 쌓이지 않는 이상 내일 갭하락까지 내려줄 수 있다라고 판단하면서 안정적으로 목표가 구간 어디까지? 11,000원 이상부터 자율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 말씀드린 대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 구간 위에서만 매도하셨다면 무조건 20% 이상 수익을 좀 챙기셨겠죠. 이렇게 명확한 자리에서 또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종목이 높여주고 있었고 저점을 높여주면서 세력을 매집한 흔적, 한 단계 레벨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 그럼 이때부터는 저점을 높여주는 피날레 구간이 한번 나와줄 수 있다 라고 판단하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있었는데요. 장전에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오늘 이 종목 보내드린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빨간 라인이 다음에 어떻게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그 부분까지 기억해 주신다면은 오늘의 수익으로 여러분들도 충분히 차트 분석에 대해서 한 가지는 더 배워가셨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셀바스 AI 이 종목 상한가에 도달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해서 최고의 종목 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수익과 함께 교육적인 부분까지 함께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죠. 게다가 다른 것보다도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수익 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 소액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죠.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꾸준히 벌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다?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게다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 내기도 어렵지 않게 쉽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그 장점이 뭐죠? 그날 사서 그날 팔아서 수익을 내는 단타. 이렇게 쉬운 단타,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매수 타점 공유받고 편안하고 안전한 수익 방법을 저랑 같이 해보고 싶다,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아래 전화번호 010-2245-5727로 숫자 1이라고 많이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희 매매 시나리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립니다. 자, 많은 분들이 요즘에 계속 수익이 많이 나고 있으니까 이렇게 1만 보내주셔도 되는데 감사 문자도 이렇게 남겨주시는데요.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 힘이 되니까 이런 부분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이뿐만 아니죠. 자, 아침에 본업하느라 수익 내기가 좀 쉽지 않다, 매매하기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장중에 9시부터 3시 30분까지 실시간으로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는 라이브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 이날 같은 경우에는 톱텍 종목을 제가 1시에 알려드렸고 3시에 16%라는 수익을 함께 챙겼습니다. 게다가 다음날 수익으로 시작할 수 있는 종가 베팅 종목까지도 알려드렸었고, 참고로 이때 금양 종목 다음날부터 100% 이상 상승을 했고 그만큼 큰 수익 챙길 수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시간 상관없이 하루에도 끊임없는 수익을 주고 있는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로 라이브라고 보내주시면, 자, 라이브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가끔은 1만 보내주시고 왜 저 라이브 소통방 입장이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라이브라고 남겨주신 분들만 제가 라이브 카톡방 링크 함께 답장 보내드리니까요. 자, 1 또는 라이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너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보내주고 계시고 있어서 이제 선착순으로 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혹시라도 보내주셨는데 아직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가끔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하다 보니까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누락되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혹시라도 문자를 못 받으시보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화보다는 문자로 남겨주시는 게 좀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뒤에 1, 뒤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여러 번 보내주신 분들이구나, 제가 먼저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이 부분까지도 기억해 주신다면 분명 여러분들에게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요즘은 굉장히 증시의 변동성이 강해요. 거기에 맞는 종목들 그리고 거기에 맞는 매매 전략으로 가져가야지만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거기에 맞는 종목들 알려드리면서 큰 수익 내드리고 있는 만큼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저의 종목 선정과 매매 가격 전략이라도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신다면 그것조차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종목들 공유해 드리는 거 일체 비용 없이, 비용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제 영상의 구독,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더 열심히 더 좋은 종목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지금 바로 꾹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해보시죠. 여러분들 계좌가 제가 가져가고 있는 수익보다 더 큰 수익으로 큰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자, 보성파워텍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성파워텍 금일 마이너스 3%가 넘는 하락이 보여주면서 지속적으로 3일 동안 하락이 나와주면서 많은 주주분들이 걱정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전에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영상 남겨드렸죠. 왜? 이 자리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때 갭을 띄울 때는 절대 매수 들어가지 말고 기다렸다 눌렸을 때 사야 된다고 라고 하면서 이 라인을 말씀드렸었죠. 이 라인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대로 그 자리까지 내려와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두라. 그래서 이 자리 지금 여기 갭 구간 있죠. 이 갭 구간부터 이날 음봉의 시가 라인까지, 이제 이날이에요. 이날 시가 라인까지 해서 갭 구간 그려주고 이 사이에서 매매 신호를 세워라. 오르면은 저한테 아래 번호로 문자 줘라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그렇게 하신 분들은 내일 큰 수익 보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가의 상방이 좀 보여질 것 같은데 하락이 나온 만큼의 주가의 상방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여준 만큼 제가 영상에도 미리 남겨드렸을 만큼 자, 이런 종목 꼭 수익을 챙기셔야 돼요. 항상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해 두실 건 뭐다? 앞구간에 매물대가 이렇게 많을 때는 어떻게 보다? 이렇게 막 많아요. 앞이 좀 지저분해요. 그러면 아, 여기서 한번 매도세가 나와주기 때문에 아, 이거 갭을 이렇게 놓기 시작을 하면은 쫓아들어가면 안 되겠다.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게다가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올라가게 된다면 큰 수익 챙길 수 있다는 부분, 못해도 이 부분까지 올라가더라도 이국이 수익이잖아요. 자, 이 부분이 못해도 20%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시를 세워서 꼭 수익 챙겨가야지만 저처럼 9,800만 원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보성파워텍 지금 조만간 큰 상승이 나와줄 걸 보여줍니다. 자, 원전 관련된 이슈고, 원전대 관련된 이슈는 두산 엘리베이터는 좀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자, 더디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먼저 개별 종목들이 움직여질 걸 보여줘요. 지금 한신기계나 이런 종목보다 보성파워텍이 먼저 움직일 걸 보여지고요. 왜? 앞서 매물대를 강력하게 해소시켜줬거든요. 게다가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 장 막판에 오히려 저점에서 지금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게다가 지금 시간외를 보시면 자, 보성파워텍 지금 시간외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말한 대로 되죠? 보성파워텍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항상 상승 이게 눌렸을 때 사서 그다음에 상승 구간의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 꼭 취하셔야 되지. 보는 순간 지금 보성파워텍 어떻게 됐죠? 시간에 상갔습니다. 내일 엄청난 큰 상승 나오겠죠. 자, 오늘 이 종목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매수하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 내일 다들 큰 수익 가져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못해도 이 부분에서 한 번쯤은 1차 매도 구간 잡으셔야 되고요. 만약 갭을 띄운다, 갭을 이 부분보다 높게 띄워서 시작을 한다 그럼 전량 매도하세요. 이렇게 띄운다고 하면은 못해도 15% 이상 수익을 가져가는 거니까 다 전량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시간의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이 자, 2차 한 구간에서 저점에서 바닥거래량이 들어온 이 상황에서 이 세력들이 여기서 끝내려고 할 거 아니겠죠? 이 빨간색 라인이 돌파할 때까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게다가 아이러니하게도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대칭 구간을 잡으면은 딱 빨간색 구간이에요. 그럼 적어도 여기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내일 내려온다 하더라도 저점에서 다시 잡아서 수익을 가져간다면 여기까지 수익을 가져간다 그래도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자, 대칭 구간이 원하는 구간이 딱딱딱 떨어진다 라는 부분은 세력들이 나한테 걸렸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수급도 지금 굉장히 좋은 부분을 가지고 있고 원전 관련된 이슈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0700 치면은 자, 이렇게 여기서 국내 뉴스 종합시장 뉴스 나와요. 원전 딱 쳐보세요. 엄청나게 오늘도 나와요. 오늘도 조광아일, 한국 수자원 원선, 뭐 DLENC 소형 모듈 원전에 했다, 프랑스 재가동했다, 아, 규모에 지금 사업 확정했고, 뭐 지금 뭐 내리면은 뭐 프랑스 어쩌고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뭐 우보 뭐 이렇게 소형 원전 등 코리아 수주된 이슈도 계속 나오죠. 그래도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데 개별 종목들이 먼저 보성파워텍, 뭐 한신기계, 뭐 우진, 오르비텍 이런 종목들이 먼저 움직일 거고요. 움직이고 난 다음에 두산파워텍 같이 움직이면서 움직이겠죠. 그래서 원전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이어갈 텐데 증시를 이끌 수도 있는 종목이라는 점에서 꼭 관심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이슈가 있는 종목들 항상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슈가 있고 지금 차트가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상승 조정 바겐세일 구간까지 들어섰고 이렇게 안정적인 자리까지 지금 들어섰으면 여기서 매매시어 세워서 수익 가져가야 되는데 내일 갭을 띄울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수급의 차트까지 좋은 상황, 그럼 우리는 저점, 고점, 이 고점 부분 라인을 세우고 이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 절대 매수하면 안 돼요. 이 고점, 이 라인보다 위에서 시작했었을 때 눌림목을 잡아가야죠. 돌파를 확실했으니까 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하지만 내일 개봉 4,500원 이 정도밖에 뭐 안 된다, 뭐 10%, 이 정도도 아니지, 뭐 10%가 넘는 수익 구간이지만 이 정도라면 무조건 우리는 다음 매수구간 똑같이 오늘과 같은 박스권으로 잡고 이 종목을 대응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내일 여기서 시작하냐, 이 박스권 안에서 시작하냐에 따라 매매 신호를 세워두시고 이 종목을 공략해 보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거둘 수 있으실 거고요. 이렇게 수익권이 명확히 보이는 종목 꼭 공략해 보셔서 안정적으로 큰 수익 저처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안정적인 수익권을 찾기가 힘들다, 그런 부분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매수와 매도 타점에 안정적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에 제가 매매 시나리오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니까요. 아래 전화번호 010-2452-5727로 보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 매매 시나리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제 매매 시나리오 비교만 해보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지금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여야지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증시이기 때문에 지켜만 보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좋은 자리에서 종목들 꼭 적극적으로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보성파워텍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많이 가져가세요.